안녕하세요. 등산 아웃도어 전문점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이 캠프라인에서 출시된 체로키 샌달입니다. 남녀 공용으로 나오고 있고, 샌달은 십 밀리미터 나오는데 삼십오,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 칠십오, 팔십오 이렇게 십 밀리미터 단위로 출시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항상 이렇게 샌달은 두 쪽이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고, 회색으로 그레이죠. 그레이 색상이고 남녀 공용이 딱 하는 거와, 이 외피는 synthetic의 멀티스판, synthetic의 직조 가죽, synthetic mesh의 직조 가죽을 썼다 하는 거와, 중창은 파일럿 midsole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파일럿 midsole이 들어가 있고, 밑창은 캠프라인만의 특화된 ridge edge 고무창, 미끄럼 방지가 탁월한 ridge edge 고무창을 쓰고 있고, 이 여름용으로 출시된 샌달이기 때문에 이 여기는 지금 뒤에는 길이 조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길이 조정할 수 있고, 여기도 클립을 해서 조금 조정이 가능한데, 우선 이건 뒤쪽이 길이 조정이 가능하니까 한 사이즈를 적게 신는 거예요. 기본 신는 신발 사이즈보다 칠십을 신는다 신발을, 그러면은 육십오를 신으면 좀 더 폼나게 신을 수 있다. 그럼 여기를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신어도 상관이 없다 하는 건데, 좀 발이 편하게 신고 싶다 하면 오 밀리미터 크게 신어도 상관이 없다 하는 겁니다. 줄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앞쪽은 요 발가락을 다치지 않도록 막아놨는 형태죠. 돌뿔을 차거나 나무뿔을 차거나 했을 때 발가락을 다치지 않도록 이렇게 앞쪽은 이렇게 막아놓은 상태고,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보면 이 공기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되어 있고, 신발 신고 벗고에 편리하도록 뒤에도 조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와, 요 클립으로 또 연결이 되어 있어 이렇게 신고 벗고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하게 제작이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태그로는 ridge edge 고무장을 쓰고 있다 하는 거랑 취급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십삼만 원 태그 가격에 실판매 가격은 십만 사천 원에 나오는 신발입니다. 십만 사천 원 요 체로키 신발을 인터넷이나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고, 샌달은 여름용이니까 여름에 아웃도어 활동, 뭐 물놀이 다 가능하니까 한 개 구매해서 시원하게 여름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